안녕하십니까. 저는 하박국이라고 합니다. 지난 시간에 제 메리다 자전거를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은 제 방에서 이 아빠 자전거인 그 SCOTT 자전거, MTB 자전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. 그래서 보시면 제 자전거하고 디자인이 좀 비슷합니다. 예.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, 근데 아빠 자전거가 프레임이 거의 목 부분하고 척추 부분 하고 뒷부분이 거의 일자입니다. 완전히 일자죠. 저는 한 번 중간에서 꺾였는데 아빠 자전거는 완전히 일자라는 것입니다. 예. 그래서 약간 그 모터사이클 있죠? 그런 사이클용 자전거처럼 아주 멋있게 생겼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쪽 부분이 보면은 이 바퀴랑 앞바퀴랑 이쪽 사이가 많이 벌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앞바퀴가 쭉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더 모터사이클처럼 보이겠죠. 스피드용 자전거. 이게 아빠의 자전거의 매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프레임 자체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완전 일자입니다. 그리고 프레임이 카본 재질에다가 그 뼈에, 사람의 그 뼈의 모양을 디자인을 해 놓은 자전거입니다. 그래서 프레임이 카본인데도 굵기가 좀 굵습니다. 대부분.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 스캇이라는 글자가 마치 조각난 그림을 퍼즐을 끼워 맞추는 듯한 아주 예술성을 보이게 해주죠. 그래서 밑에 글자도 스캇이라고 이렇게 밑에서부터 크게 둘러 있습니다. 여기는 펌프. 그래서 이 자전거 텀블러는 저거하고 똑같은 클린 칸틴이라는 카페에서 사온 텀블러입니다. 똑같은 디자인인데 아빠가 이렇게 커버를 씌우고 계십니다. 페달, 여기서 보면 페달도 저거와 똑같이 평페달, 클립 페달 두 개 다 사용이 가능한 페달입니다. 그래서 시마노 거, 그리고 아빠 기아는 이렇게 시마노 기아입니다. 거의 XT 기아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아빠 자전거는 여기 보시면은 앞에가 2단이고 뒤에가 10단짜리 기아입니다. 그래서 20단짜리죠. 그래서 아빠 자전거가 제 자전거보다 약간 더 운동이 많이 될 수도 있는데 별 차이는 없습니다. 아빠 자전거가 제 거보다 더 잘 나갑니다. 스피드 있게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기아가 XT 기아이죠.
별 차이가 없습니다. 예. 아빠가 자전거가 더 잘 나가는 듯 합니다. 예. 그래서 이게 안장이 싱크로스 안장이 있고 SCOTT이라고 적혀 있고, 그래서 보면 제 자전거 가방하고 똑같은 가방 보이시죠? 예. 아빠의 자전거의 매력은 또 매트릭스 목 부분과 리치라는 핸들바에 있습니다. 예. 아주 멋있게 생겼죠. 독수리 날개처럼 생겼죠. 그리고 저 거랑 똑같은 cat eye bell인데 은색입니다. 아빠 거는. 그래서 이 속도계인데 거의 핸드폰 수준의 모양을 갖고 있는 브라이톤이라는 핸드폰 모양의 속도계입니다. 예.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안장에서부터 여기서 보면 더 멋지죠. 예. Reach라고 적혀있고 카본 적혀있죠. 카본 매트릭스. 이게 SCOTT 마크가 있고, 보시면 폭스 쇼크에다가 아빠는 시마노 기아를 쓰고 계십니다. 그래서 이 시마노 기아가 아빠 자전거에 더 모양이 어울린 듯 합니다. 예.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, 바퀴는 앞에 거 뒤에 거 다 맥시스 바퀴입니다. 예. 근데 차이가 있어요. 아빠 자전거의 앞바퀴하고 뒷바퀴는 이 뒷바퀴하고 앞바퀴가 크기가 다릅니다. 앞바퀴가 약간 더 얇고 뒷바퀴가 좀 두껍습니다. 그 왜 그러냐면 이 스피드용 자전거를 타기 위해서는 그 앞바퀴가 얇아야 더 잘 나가는 것입니다. 예, 스피드 있게. 그래서 아빠는 지혜롭게 뒷바퀴는 굵게 쓰시고 앞바퀴는 얇게 쓰셔서 속도가 더 잘 나가게끔, 예, 그렇게 쓰고 계십니다. 예. 그래서 이렇게 펌프도 달려있고, 사람의 뼈의 모양 같죠? 프레임이. 그리고 아빠 자전거의 매력은 이 프레임의 그 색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. 색상이 아주 멋지죠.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제 자전거의 매력이라 했는데, 아빠 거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길이가 더 조금 약간 더 기십니다. 예. 깁니다. 예. 그래서 이게 아빠, 그래서 앞에도 샥이 있고 뒤에도 샥이 있는 그 흔히 말하는 올마라는 자전거는 여기에서부터 이쪽 길이가 짧습니다. 대부분 뭐 산타크루즈라든지 뭐 에스워크라든지 자전거들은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다 짧습니다. 근데 아빠 거와 제 자전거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깁니다. 그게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. 예. <laughs> 안장 색깔도 밑에는 하얀색, 위에는 검은색으로 아주 멋있게 돼 있죠. 페달. 그래서 이 속도계는 아빠가 자전거를 타실 때 여기에 속도하고 그리고 날씨와 온도 같은 것도 나타나면서 이 속도계는 여기서 연동이 됩니다. 뒷바퀴 부분에 이 브라이톤 이라는 이 속도계와 연동이 됩니다. 프레임이 좀 굵죠. 예. 그래서 아빠께서도 여기 카바를 쓰고 계시죠. 예. 여기 카바, 멋있는 카바입니다. 또 여기서 볼 때 좀 멋지죠. 아빠 거도 핸들바가 여기서부터 가운데가 좀 내려가서 위로 올라오는 듯한 이런 핸들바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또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또 멋지게 해골이 <laughs> 눈을 멋있게 하고 있죠.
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. 레이저 빛을 발하듯이, 네. <laughs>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상으로 아빠 자전거와 제 자전거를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자전거를 통해서 더욱더 자전거를 열심히 타서 더 교회의 몸을 건축을 위해서 성도들을 공급하며 아름다운 교회 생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하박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